제12대 경남도의회 후반기 의장단과 각 상임위원장이 새롭게 선출됐습니다. 의장과 부의장은 물론 7개 상임위원장 자리 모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차지했는데요. 남경민 기자입니다.
지난 26일 진행된 경남도의회 후반기 의장 부의장 선거. 후반기 의장엔 단독 후보로 나섰던 최학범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전체 도의원 64명 중 62명의 지지를 받은 최 의원은 임기 동안 소통과 협치를 통한 의정활동을 펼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단 한 사람의 의원님들도 소홀히 대하지 않으며 섬김의 정치를 실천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약속하면서.
이어 부의장에는 역시 단독 입후보한 유계은 의원과 박인 의원이 각각 제1, 2 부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 경남도의회 64석 중 60석을 국민의힘 소속이 차지하고 있는 만큼 후반기 원구성 전부터 국민의힘 독식이 점쳐졌습니다. 실제 의장과 부의장 모두 국민의힘 소속이 뽑힌 가운데 27일 진행된 상임위원회 위원장 선거에서 7개 위원장 자리도 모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차지했습니다. 또 전반기 상임위원장 자리에 서부경남 지역 6개 시군의원 3명이 포함됐던 것과는 달리 후반기에는 한 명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한편 이번 후반기 원구성 과정에선 일부 잡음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부의장 선거에 나선 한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 동료 의원들에게 선거 전 금품을 돌렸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당사자로 지목된 의원이 의혹을 부인하고 나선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이 논평을 통해 이번 의혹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김진부 의장은 제기된 의혹이 투명하게 해소될 수 있길 바란다고 입장을 밝히면서 도민 신뢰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명확한 조치 의혹이 투명하게 해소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또한 향후에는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도민들의 신뢰와 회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겠습니다.
한편 오는 7월 1일 제3차 본회의에서 각 상임위 위원 선임을 마무리합니다. SCS 남경민입니다.